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도 어느새 한 달 가까이 지났습니다. 모두들 새해 계획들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충남에서 새해 새 출발을 하는 예비 사회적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충남 홍성군에 위치한 가옥. 아직은 제대로 된 모습을 갖추지 못했지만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기 위해 도색 작업을 하는 태호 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아, 여기는 저희 농장의 실내 체험장으로 쓸 곳인데 한옥의 특색 살리기 위해서 서까래 하고 있는데 요거 흙이 조금 오래돼서 떨어지지 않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태호 씨는 충남도립대의 사회적 기업 창업교육에서 배출한 첫 예비 사회적 기업가인데요. 충남도립대의 사회적 기업 창업교육은 공공기관에서는 최초로 실시한 교육입니다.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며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을 말하는데요.
도립대 교육을 받고 나서 사회적 기업이 가져야 할 여러 가지 사항이라든지 그리고 해야 할 일, 그리고 사업계획서까지 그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충남에는 또 다른 예비 사회적 기업도 있습니다. 농촌 미디어를 지향하며 삼십 대 젊은 창업가들이 힘을 모아 만든 미디어 협동조합인데요. 미디어 협동조합은 현재 지역 미디어를 창출해내며 충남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비사회적 기업이 되면서 국가나 도로부터 사업개발비 그리고 인건비 지원을 받았고요. 초창기에 그런 지원을 받으면서 창업하는 데 큰 도움이 됐고 지금 여덟 명이라는 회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등을 운영하며 예비 사회적 기업과 마을사업 등 충남형 사회적 기업을 발굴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 백칠십이 개였던 충남의 사회적 기업은 작년 팔백삼십구 개로 사 점 구 배 증가한 바 있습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일자리 창출부터 지역 경제 효과까지 창출해내는 사회적 기업. 도에서는 앞으로도 다각적인 지원으로 사회적 기업 발굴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충남이 시군의회와 삼 대 위기 극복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지난 십육 일 시군의회 의장단 간담회가 개최됐는데요. 지역별 현안을 논의하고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 등 삼 대 위기 극복에 역량을 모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제육 회 지방정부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는 양승조 충남지사와 열두 개 시군, 시장, 군수 등이 참여한 가운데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유관순 열사 서훈 등급 상향 결의문을 채택했는데요. 이날 채택된 결의문을 대통령, 국회의장 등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사업주, 고용주분들한테 이 부담을 어떻게 완화시켜줘야 될지 그런 고민을 했고.
충남이 시군과 함께 소상공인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지난 십칠 일 충청남도 사회보험료 지원사업 추진 업무협약식이 열렸는데요. 도내 십 인 미만 사업장을 대상으로 인건비 부담을 줄여 고용불안 해소와 사회 안전망 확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새해를 맞아 충남에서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행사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지난 십사 일 충남은 희망떡국떡 천상자와 살코기햄 이백 상자를 전달받고 이어 십오 일에는 황금돼지의 해를 맞아 돼지고기 십 톤과 고기만두 오백 상자도 기탁받았는데요. 전달받은 식품은 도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일제 식민 지배에 맞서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고자 저항했던 우리 민족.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할 때까지 국내외 다양한 독립운동을 전개하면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는데요. 독립운동의 역사를 알아보러 천안 독립기념관에 찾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국민모금으로 건립된 천안 독립기념관은 민족정신을 엿볼 수 있는 독립투사들의 독립운동 기록을 담은 유물과 자료를 관리하는 곳인데요. 겨레의 집에 들어서자 독립정신과 강인한 한국인을 상징하는 불굴의 한국인상이 저를 먼저 반겨주었습니다. 네, 올해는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요. 그래서 제가 천안 독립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곳이 많이는 들어봤는데 어떤 곳을 배울 수 있는 곳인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해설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해설사님, 여기가 되게 많이는 들어봤거든요. 근데 정확히 어떤 곳을 배울 수 있는 곳인가요?
네, 우선 독립기념관에는 총 일곱 개의 전시관이 있고요. 일 전시관은 고대서, 고대사부터 조선 후기까지, 그리고 이 전시관부터 육 전시관까지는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사와 관련된 내용을 어, 전시하고 있는 공간들입니다.
아, 일단 너무 궁금해지는데 어, 얼른 안내해 주세요.
네, 그럼 저희 우선 첫 번째 전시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네.
겨레의 집 뒤편으로 가면 해설사님이 설명해 주신 총 일곱 개의 전시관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일 관은 고대사부터 조선 후기까지 숱한 외세 침략을 슬기롭게 극복한 선조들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고요. 이 관부터는 본격적인 일제강점기의 시작이죠. 을사늑약 체결부터 우리 민족의 뼈아픈 고난의 역사를 담은 다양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을사늑약 체결 당시 상황을 보여주는 연출 모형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모형을 보면서 당시 상황에 대해 자세히 한번 들어볼까요?
을사늑약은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덕수궁 중명전에서 체결이 된 내용이고요. 어, 여기 보여지는 인물들처럼 우리나라 정치 대신들이 이토 히로부미와 함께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기는 과정에 함께 있었던 장면을 모형으로 재현을 해놓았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에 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기게 되고요. 이후 오 년 뒤 경술국치, 나라의 주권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을사늑약 체결 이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전국에서 들불처럼 일어난 독립만세운동. 하지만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독립투사들은 일제에 의해 모진 고문을 받았는데요. 당시 독립투사들이 겪었던 고통에 절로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독립운동을 했다는 것 자체 뭔가 가슴이 막, 막 미어지기도 하지만 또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삼일운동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으로 이어지며 독립운동을 계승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을 맞이하기까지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수많은 독립투사가 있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겠죠.
나라를 되찾으려는 의지와 다짐을 이렇게 한눈에 보면서 어떻게 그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는지 이렇게 한눈에 보면서 어 이제 제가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이제 큰 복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제의 많은 압박과 핍박에도 꺾을 수 없었던 선조들의 굳은 의지. 오늘 독립기념관에서 나라를 사랑했던 독립투사들의 독립에 대한 아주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저도 독립기념관에서 피 끓는 애국심을 담아왔습니다.
독립기념관에서는 삼일운동을 비롯한 독립운동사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와 체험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아서 아이들과 함께 독립운동가의 발자취를 찾아볼 수 있는 좋은 경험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립기념관에서는 삼월 일일 백 주년을 맞아 독립투사들의 활동을 전시하는 제삼 관을 다시 문을 열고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칠 관을 이월 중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올겨울 독립기념관을 찾아 삼일 운동의 뜻도 되새기고 가족들과 좋은 추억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국에 미세먼지가 비상입니다. 다음 달 십오일부터는 미세먼지 특별법도 시행될 예정인데요. 외출 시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희였습니다.